반갑습니다. 오늘 브바일은 바로 조물주가 되는 게임, 바로 월드박스입니다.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많이 돼가지고 간만에 한번 전능하신 신이 돼볼게요. 예. 자, 일단 제가 생명들을 탄생시키기 전에 일단 땅덩어리를 만들어 놨는데 크게 두 덩어리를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에 인간과 오크 종족을 배치를 할 건데 아까부터 신경 거슬리게 뭔 소리가 자꾸, 뭐야 이거, 하얀 점. 너가 이 대륙의 최초의 생물이니? 언제 왔냐 양이? <laughs> 알아서 자연적으로 생겼나봐. 와, 용납 못해. 바로 응징하겠습니다. 뽕! 그래, 바다로 가거라. 너 여기서도 헤엄쳐서 살잖아? 그럼 너 내가 너 살려줄게. 넌 살 자격이 있는 양이야. 이 어린 양이, 오, 야, 이거 헤엄 좀 치는데? 야, 지치지 않냐? 어, 야, 거의 다 왔네? 아우, 손이, 어우, 저, 아우, 손이 미끄러졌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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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미끄러졌어. 아우, 어, 미안. 자, 일단은 땅이 전부 모래기 때문에 두 땅 다 비옥하게 비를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구름. 일단은 땅을 만든 다음에 문명을 뿌려야 되겠지. 하지만 여기서, 여기도 일단 식량은 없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식량을 또 심어줘야 돼. 씨앗, 다양한 씨앗들을 일단 뿌려줄게요. 그런 식으로 듬성듬성. 뭐가 자랄지는 모르는 거야 이거. 얘들도 지가 알아서 또 자라잖아. 어, 비 한번 싹 뿌려주고요. 물을 뿌려줘야 또 씨앗들이 자라겠지. 그 다음에 이제 과일 덤불, 먹거리를 좀 깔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채식만 하면 또 질려요. 단백질 필요하잖아. 단백질원 양을 좀 깔아주고. 치킨은 빠질 수가 없지. 치킨 심어. 어, 일 일 일 닭 할 수 있게 치킨 좀 많이 심어주고. 그 다음에 우유도 또 필요할 수 있으니까 소. 자, 이제 모든 게 갖춰졌습니다. 보시면은 먹을거리도 있고 육식, 채식 다 있고요. 나무까지 있습니다. 이제는 최초의 인류 문명을 뿌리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물주의 힘으로. 와! 첫 번째, 인간들을 여기다가 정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라울라우 따라가라. 어, 요 정도면 되나? 요 정도면 되겠지? 문명 인구 육십구 명이네. 그러면은 딱 오크도 육십구 명을 또 심어줄게요. 자, 오크 종족 얘들은 뭐야? 때로 몰려다니면서 그냥 동물들을 뚫까뚫까 하는데? 확실히 인간과 오크는 다르네요. 오크는 막 몰려다니면서 그냥 야생동물 다 때려잡고. 벌써 다 때려잡았나? 이거 봐, 다 때려잡아. 와, 애들 진짜 전투적이다. 이대로 조금 시간을 방치해두고 어떻게 발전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다섯 배. 와, 인간 쪽, 오크 쪽 이제 왕들이 생겼고, 특이한 건 오크는 지금 왕국이 세 개야. 이 작은데 싸우진 않네. 아, 그냥 왕은 나눠져 있는데 같은 종족이니까 연맹을 또 했나봐요. 자, 인간 종족을 한번 볼까요? 인간 종족도 오, 열심히 집을 짓고, 자, 농사까지 짓고 있습니다. 아, 보기 좋네. 여기는 뭐야? 와, 소젖 짜고 있어 지금. <laughs> 맞지? 소젖 짜는 거 맞지? 오, 송아지까지 태어났어. <laughs> 이거 뭐야? 야, 이 게임 왜 이렇게 디테일해? 원래 이 정도였나? 잠깐만, 곰이 있는데 여러분들, 곰은 상당히 공격적이거든요? 여기다 한번 심어볼게. 곰 한 마리.
와, 곰이 야생, 야, 토끼랑 뭐 이런 거 다 공격하네? 인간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곰 일단 잡긴 잡았어. 오크 쪽에 가볼게. 바로 곰 뜨자마자 오크 종족 일 대일 싸워버리고 어 달라붙어서 막 때리죠. 와, 일단 곰도 잡긴 잡았다. 야, 근데 얘들이 지금 시-, 생선도 먹고 싶을 거니까 생선도 좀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얘들도 뭐 물고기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피라냐. 그 물고기가 비록 피라냐이지만 피라냐 좀 심어줍니다. 미안한데 여기 들어가면 그냥 사망이에요. 시범상 보여줄게. 오크를 한 마리 여기 넣잖아. 녹습니다. 어, 낚시해서 알아서 잡아먹어. 니들 어, 물 밖으로 끄집어내면 니들이 더 셀 거야. 어, 낚시하나? 낚싯대가 아니고 얘 낫을 들고 <laughs> 농사를, 아, 피라냐 구경하고 가는구나. 하지만 인간들은 똑똑해서 낚싯대를 만들 수도 있을지 몰라. 인간 쪽으로 가볼게. 어, 인간들은 왠지 낚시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나중에 이 피라냐 숫자가 줄어드는지도 한번 보자. 인간의 문명, 오크의 문명이 아주 잘 발전하고 있습니다. 얘 집도 봐봐. 약간 초가집 같은 걸로 얘가 바뀌었어. 업그레이드 되네, 집도. 인간 집도 처음에는 그냥 요, 요런 천막 단계였는데 약간 어 좋아졌어. 피라냐는 얘 개체수가 그대로예요. 얘들은 진짜 하등 쓸모가 없기 때문에 조물주의 권한으로서 예, 좀 정리를 합시다. 얘들을 뭘로 보내줄까? 간단하게 수류탄 한 개를 예, 투척을 할게요. 뽀잉? 아이고, 야, 뭐가 크냐? 수류탄 한 개 날렸을 뿐인데 뭐가 이렇게 빡세게 날아가. 이쯤 되면은 여러분들 이제 중간에 다리를 한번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리는 없어서 못 만났지만 멀리 섬에서 아마 봤을 거야. 또 만나면 또 잘 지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다리를 중간에 놔줘 보도록 할게요. 어? 가볼까? 어, 좀 무섭기도 한데? 원래 이런 길이 있었나? <laughs> 원래 또 이렇게 새로 길 생기면 쫄려서 못 가잖아요. 콜럼버스 신대륙 탐험하듯이. 근데 거의 뭐 아무 생각 없는 치킨은 예, 그냥 갑니다. 근데 치킨을 보자마자 오크가 선을 넘습니다. 아니, 여기 길이 있었네? 어, 여기 보니까 꽃게도 있네? 어, 다 토끼도 있다. 여기 잡을 게 많다 하고 봤더니 인간들이? 인간들과 오크가 첫 조우. 설마 바로 공격을 할 것인가? 오, 얘들이 안 싸우네, 안 싸워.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마음 놓고 땅을 이어줘도 되겠는데요? 니들 이제 만나도 돼. 평화협정이야. 와, 기분 좋다. 이 조물주 기분 좋다. 니들이 또 이렇게 친하게 지내니까 또 그만큼 또 보기 좋은 게 없네요. 오, 좋아 좋아. 애들 뭐 서로 싸우지도 않고. 자, 그러면은 강제로 연합을 한번 다시 시켜볼게요. 제가 평화협정 다 맺어버려. We are the world. 우리는 하나. 자, 이렇게 평화협정이 맺어졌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의 동맹체로 봐도 예, 무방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조물주로서 시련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얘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 시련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새로 업데이트된 것 중에 용이 있더라고요. 이걸 한번 써볼게요. 일단 가운데 용 등장. 어, 위쪽으로 간다. 얘들아, 힘을 합쳐서 용을 잡아야 될 것이야. 와, 파이어 브레스. 자, 인류 몰려듭니다. 몰려듭니다. 와, 근데 용이 너무 넘사벽이야. 애들이 몰려들기도 전에 그냥 다 태워버려. 또 날고 있으니까 약간 사기네. 우와, 병사들이 다 타고 있어. 못 이겨, 못 이겨. 이제 오크 부족으로 내려간다. 과연? 오크는 전투적이죠? 죽더라도 달려든다 이거야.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 과연 용도 잡을 수 있을까? 아, 근데 애들이 아직 그걸 그걸 뭐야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활 기술이 없나봐. 아, 취소는 못하냐? 잠깐만. 내가 뭐 만들긴 했는데, 신의 손가락 만들긴 했는데 어, 취소를 못하나? 자, 엎친 데 덮친 격. 아직까지 살아남았네. 우와, 이걸 견뎌냈어. 그렇다면은 게질라 한 마리 소환해볼게. 내가 움직이는 거야? <laughs> 게질라? 그래, 조물주가 직접 조종하여 니들의 단합력을 보도록 하겠다. 아, 야 오크, 야 일로 와봐. 야, 인간하고 힘을 합쳐야 날 이길 수 있을걸. 자, 인간과 오크가 힘을 합쳐서 게질라를 물리치는 정말 아름다운 장면은 무슨 날려버려. <laughs> 아, 생각보다 단합이 잘 되는 모습을 보니까 조물주로서 기분이 좋구나. 그럼 이쯤에서 물러가 주도록 하지. 아니, 난 터, 터지는 줄 몰랐어. 아, 그래도 이백칠십팔 명이나 있네. 어, 아직 인구는 충분해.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재앙 하나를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로보 산타? 산타는 뭐 좋은 거 주고 다니겠지? 산타 도대체 왜 나오냐? 어, 선물 준다. 산타 선물 싫어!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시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레이 구를 한번 심어볼까? 뭐야? 에? 뭐야? 뭔데 이거? 여기서도 살아남는 이, 문명은 있을 거야. 살아남는 문명. 아유, 아유. 다 죽어? 살아남네. 어, 수영하고 있네. 여기서도 만약 여기서 땅을 만들어준다면 살아남는 녀석들은 분명히 있지. 오케이. 최후의 생존자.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순 없죠. 니들이 이걸 <laughs> 버티면, 이걸 버티면 땅에서 자라나면 닿는 모든 것을 먹어치운대요. 와, 진짜 극혐이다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네. 자, 여러분들 어쩌다 보니 첫 번째 인류는 예, 멸망을 한 것 같습니다. 비록 사이좋게 잘 지냈었는데 깨끗하게 날리도록 할게요. 세 보이는 거 차르봄바? 겁나 세네. 자, 오늘은 인간과 오크로 문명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것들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월드박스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 빠부타!